내신 삼 점 오사의 동덕여대와 서울과학기술대학교의 최초합한 비결은?
어요.
수시 면접하면 쏘피쌤!
쏘피쌤!
안녕하세요. 합격률 구십이 점 팔 퍼센트 면접 컨설턴트 쏘피쌤입니다. 동덕여대와 서울과학기술대학교의 생활기록부 자기소개서 면접 준비 방법을 준비해봤는데요. 이 학생은 특히 기억에 남는 게 일 차 합격 후 단 오 일 동안 준비해서 최초합을 했어요. 매 수업마다 다른 사람인 것처럼 준비를 진짜 많이 해왔고 피드백을 스폰지처럼 빨아들여서 얘는 합격하겠구나라는 확신이 들었던 학생이었습니다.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내신 삼 점 오사로 동덕여대 정보통계학과 그리고 서울과기대 안전공학과에 합격한 쫀디기입니다.
자, 쏘피쌤과 수업을 준비해야겠다고 생각한 그 이유가 있어요?
친구한테 추천을 받았는데 블로그랑 유튜브를 보다가 아, 이 선생님이 컨설팅 해주시는 방식이 저랑 잘 맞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연락드리게 되었습니다.
음. 면접 준비 일 차 합격 기준으로 언제부터 준비했어요?
동덕여대는 일 차 합격날이 시월 삼십일일이었고 면접일이 십일월 이일이어가지고 짧은 시간 동안 준비를 했었고, 과기대는 십일월 십팔일이 일 차 합격일, 그리고 십일월 이십육일이 이 차 면접일이라서 그 일정에 따라서 준비를 했습니다.
음. 지금 이 학생 같은 경우는 굉장히 늦게 온 케이스이긴 하지만 그럼에도 합격을 했어요. 그런데 이건 이 학생의 케이스지 이 학생을 꼭 따라한다고 해서 꼭 합격하는 건 절대 아니라고 말해주고 싶어요. 면접장 복장을 많이 궁금해하는데 상의, 하의, 헤어까지 얘기해주세요.
일단 상의 같은 경우는 이런 아이보리색 그 목티를 입고 밖에다 남색 단조로운 가디건을 입었고요.
음.
하의는 무난하게 정장 바지 입고 운동화는 튀지 않는 흰색 운동화를 신었습니다. 머리는 질끈 묶고 갔습니다.
음, 쏘피쌤 수업에서 가장 도움됐던 게 뭐가 있는지 말해주세요.
제가 말할 때 눈이 카메라를 잘 보지 않고 뭔가 몸을 들썩거린다는 그런 나쁜 버릇이 있었는데 저는 이제 피드백을 받기 전에 그걸 몰랐는데 선생님을 통해서 교정할 수가 있었습니다.
음.
빠른 시간 동안 예상 질문을 정확하게 집어주셔서 제가 답변을 구성하는 방식 자체에 큰 도움을 주셨고, 또 마지막에 주신 격려와 조언이 면접을 보는 데 있어서 제 불안감을 훨씬 덜어주었던 것 같습니다.
예상 질문은 몇 개 정도 받았는지 기억나요?
예상 질문은 한 다섯 개 정도 나와서 되게 많이 나왔었어요.
아, 선생님이 뽑아준 것 중에 다섯 개나 나왔다.
네.
선생님의 어떤 격려가 도움이 됐어요?
제가 노력한 부분을 알아주시고 현실적인 격려를 해주셔서 좋았는데, 무조건 합격할 거라는 거 말고 만약에 불합하게 되더라도 이게 제 인생에서 뜻깊은 경험이 될 수 있다고 격려를 해주셨는데 그것 덕분에 좀 긴장감이 덜어졌어요.
다행이다, 도움됐다니까.
네.
수업을 받고 본인이 진짜 노력했던 게 너무 궁금하거든요. 왜냐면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매 수업마다 어, 얘가 어떻게 이렇게 하루 만에 이틀 만에 노력을 해서 바뀌었지? 할 정도였거든요. 집에서 어떻게 노력했는지 자세하게 얘기해주세요.
저는 저한테 주어진 시간이 많지 않았다고 생각을 해서 일단 내용 숙지에 최선을 다했고 말하는 연습도 그냥 틈틈이 한 세네 시간씩 혼자서 했던 것 같아요. 말할 때 태도를 어떻게 하는지 좀 스스로 모니터링을 하려고 노력했어요.
음, 선생님이 기억이 나는 건 본인이 생활기록부 활동이 있는데 기억이 안 나요. 다음 수업까지 해올게요 해놓고 진짜 그걸 다 기억을 해오더라고요. 그걸 많은 학생들이 어려워하는데 기억이 안 나는 활동들 어떻게 기억을 해냈는지.
활동과 관련해서 학교에서 작성했던 그런 자료들을 다시 한번 꺼내서 되돌아봤고요.
어.
학교 생활 당시의 기억을 좀 떠올리면서 세네 시간 정도를 풀 집중해서 내용 숙지하려고 노력했어요.
수시 여섯 개 중에 두 학교가 면접 전형이었죠. 근데 두 학교 모두 다 최초합 할 수 있었던 그 비결이 뭐였을까요? 본인의 생각은 어때요?
저는 일단 동덕여대는 자소서와의 적합성도 뛰어났고 동덕여대랑 서울과기대에서 나올 거라고 예상했던 문제들을 정확하게 준비해가지고 가서 당황하지 않고 답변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 준비를 누가 해줬죠?
쏘피쌤. 선생님이 찝어주신 답변들이 생각보다 정확성이 높아가지고
면접을 꼭 전문가에게 도움받을 필요는 없는데 그럼에도 쏘피쌤과 수업을 하기를 후배들에게 추천하는 이유가 있다면요.
우선 첫 면접이라면은 뭔가 습득해야 하는 과정이 있다고 생각하는데 쏘피쌤은 그런 부분에 있어서 세밀한 부분을 신경 써주시고 태도 같은 부분도 총체적으로 신경을 써주시니까 스스로 면접을 준비하는 방법을 터득할 수가 있었어요.
혹시 면접에서 불합격했다고 가정을 했을 때도 면접 수업을 받은 걸 후회하지 않을 건가요?
네, 후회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제 면접 합격이라는 간절한 목표를 가지고 노력했던 경험이 있으니까 그게 앞으로 인생이나 자존감에 있어서 작지 않은 영향을 끼칠 거라고 생각합니다.
몇 년째 이 일을 하면서 학부모님들과 상담을 하면은 많은 말씀을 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요. 준비했는데 떨어지면 아까워서요. 물론 그 말씀도 맞습니다. 그런데 면접은 이건 한 번인가요? 인생 여기서 딱 한 번 하고 끝나나요? 그렇지 않잖아요. 발전 가능성을 보고 아이의 미래를 봤을 때 집중해보는 거, 몰두해보는 거, 이런 거 하나하나가 쌓여서 아이의 미래를 결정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꼭 전문가와 도움을 받지 않더라도 스스로라도 이 시간을 잘 준비했으면 진짜 좋겠어요. 수시 면접하면 쏘피쌤!
쏘피쌤!
유튜브 나와보니까 소감이 어때요?
어, 너무 떨리는데 그래도 이제 제가 말하는 것들이 서울과기대와 동덕여대를 준비하는 학생들한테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용기 내서 나와준 우리 학생에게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다음 주는 동덕여대 그리고 과학기술대학교의 면접장 분위기 찾아올게요. 여기까지 합격률 구십이 점 팔 퍼센트 면접 컨설턴트 쏘피쌤, 그리고
서울과기대와 동덕여대 합격한 쫀디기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하면은
이 쫀지기처럼 최초합 두 개나 하는 거예요. 어떻게 하실래요?